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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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이스연구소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옆돌리기 또 이제 집중적으로 쳐볼 건데, 오늘은 뭐죠?
엇각.
오늘은 좀 기울기가 한 칸, 한 칸 반 정도 이렇게 돼갖고 이제 두 가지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게 기울기가 생기면은 이게 공을 이제 약간 끌림을 이용해서 쳐야 되잖아요. 그냥 이렇게 상단을 이용해서 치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게 끌림을 어떻게 하면 잘 이용해서 칠 수 있나 이거를 집중적으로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끌어치시나요?
네.
<laughs> 잘 친다고 얘기하셨는데, 결국은 사실은 이 끌어치기가 사이즈예요, 사실은.
<laughs>
네.
그죠?
그렇죠.
예. 어떤지 이제 이 점수대마다 끌어치는 방법이 다 틀려요.
맞아.
끌어치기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선수가 누구죠?
조명.
그죠?
그렇죠.
네. 그 정도까지 끌어치는 건 <laughs> 많이도 않겠지만, 결국은 제일 잘 치잖아요. 끌어치기를 제일 잘하니까.
네, 네.
우주 1번이죠.
그러니까 오늘도 이제 이 엇각이 생기면 무조건 이제 공을 끌면서 가야 되는데, 어떤 방식으로 치는 게 제일 효과적으로 공을 활발하게 보낼 수 있는지, 끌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문제는 끌은 다음에 공이 굴러갈 힘이 생겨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려면 이제 어떤 방법을 쳐야 되는지 임동근 교수님이 잘 가르쳐 주실 겁니다.
네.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가시죠.
기울기가 한 칸이에요.
네.
근데 이게 일직선에 있는 공하고는 치는 방법이 틀리겠죠.
네.
그럼 보세요. 일단 제 공은 이 정도에선 출발을 시켜야 돼요.
그러면 이건 거의 두께를 다 써야겠네요. 8분의 7?
3분의 2 정도 두께는 쓰셔야지.
3분의 2. 요렇게 빼고.
그렇죠. 근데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게 뭐죠? 그 하단 주지 마라. 그러면 어떻게 치셔야겠어요?
일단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 이게 중당점에서
좀 뒤.
뒤를 살짝 들면 한 칸 반 정도 내려와요.
네.
요 각도 그대로 깊숙이 넣고 잡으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가냐면 이런 식으로 가요. 갖다 가볍게 쳐도. 근데 이게 코너 방향으로 치시면 이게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쉽잖아요.
네.
이렇게 있으면 어렵고, 지금 요걸 치실 수 있으면 웬만한 공은 다 치실 수 있으세요.
그쵸. 네.
중에서 뒤로 살짝 들어서 팁이 한 칸 반 내려갈 때까지. 그렇죠. 깊숙이 넣고 잡으시면 돼요. 그 각도 그대로. 두께 정해놓고. 그렇죠. 굉장히 많이 잘 끌리죠?
네.
이게 당점 유지가 안 돼서 안 끌리시는 거예요.
아,
끌림이 많이 발생하면 중에서 뒤를 들었을 때 한 칸 정도 당점을 내리시면 돼요. 끌림이 많이 들어가면.
그렇죠. 잘 치셨어요.
음,
이런 식으로 치셔야지 가볍게 치셔도 많이 구르고 일단 공의 확률이 좋아져요.
네. 아, 그럼. 음,
지금 옆단으로 쳐보세요. 옆단으로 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옆단으로 쳤는데,
이게 끄는 느낌만 알면 안 밀려요.
오, 신기하네. 옆단으로 이렇게 처음 쳐봐.
그렇죠.
네.
똑같잖아요.
똑같네요. 이것도 키스 안 날 것 같은데, 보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두께를 줄일 거면 아까 설명했듯이 옆당점에서 시작해서 뒤를 살짝 드시면 되고 그 당점 유지만 시켜주시면 돼요.
음,
두께를 줄이실 거면.
이거는 옆단으로 계속 쳐볼게요.
네. 그렇죠. 지금 보면 손 끝에 큐질 들어갈 때 꽉 잡고 있잖아요.
네, 잡았어요.
그렇죠.
네, 잡으라고 한 1000번 얘기해서 잡았어요.
1000번밖에 얘기를 안 했어요? <laughs> 옆단인데 뒤를 살짝 들린 옆단. 이게 가장 안정적이에요. 깊숙이 들어가고 큐를 쥐고 가만히 있는다. 그렇죠.
키스가 나서
지금 보시면
두께를 좀 쓰지 말고. 네.
키스가 났잖아요.
네.
그러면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걸 키스를 빼기 위해서는 어떻게 쳐야 되나?
두께를 약간 빼서
그렇죠. 두께를 빼야 되면 당점이?
조금 내려가요.
그렇죠.
네.
두께를 빼는 만큼 당점이 내려가고 깊숙이 들어가고 멈추는 건 똑같아요. 근데 두께를 확 줄이면 안 돼요. 팁 하나 정도 줄이는 거예요. 두께를 느낌상. 그렇죠. 제공이 약간 느린 게 좋아요. 뒤를 들어야 늘어지죠. 쭉. 그렇죠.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럴 때 출발하는 거예요. 제가 말한 대로 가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것도 키스만 좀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올라오니까. 얘는 아예 두껍게 그냥.
아니요. 두껍게 치시면 어려워요.
아, 진짜요?
이것도 같은 방향으로 치는 거예요. 제가 아까 뭐라고 설명했죠? 1, 2 조단으로 올라갈 때 제공이 오면 된다 그랬죠.
네.
그럼 제공이 느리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죠?
큐를 들고.
그렇죠. 뒤를 살짝 들면 느려져요.
네. 이거 반 두께 정도.
쳐보세요. 그렇죠. 반 두께나 반 두께보다 조금 얇은 두께를 설정하면 돼요. 뭐 8분의 3 두께? 느낌상? 그리고 뒤를 들기 때문에 제공이 더 많이 가요. 많이 길게 가요.
그렇죠. 일단 조단초로 올라간 다음에 내 공이 저리 가는 게 중요해요.
네. 이거는 두께를 거의 다 써야 되겠네요. 그래야 키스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자꾸 키스로 생각해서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음,
3분의 2보다 3분의 2 두께면 굉장히 두꺼운 두께예요.
음.
실제 맞는 게 이 정도이기 때문에 끄는데 아무 부담이 없어요.
아, 네. 음,
3분의 2 정도만 겨냥하시면 그거보다 더 두꺼우면 조절이 힘들어요.
알겠어요. 음, 네, 알겠어요.
아까 제가 이거 뭐라 그랬죠? 공이 많이 끌리려면? 근데 중에서 한 칸 반 정도 내리라 그랬죠.
네.
당점으로.
음,
들어서 한 칸 반을 내려야 돼요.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중에다 놓고 뒤로 살짝 들면서 한 칸 반 내려갔나?
음,
내려갔으면 그 당점 그대로 깊숙이 넣고 잡으시면 돼요.
두껍다.
생각보다 엄청 많이 끌려요. 그쵸? 그 전엔 이런 거 잘 못 치셨잖아요.
네.
근데 지금도 약간 넣고 잡는 동작에서 뻣뻣하니까 공이 들먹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지금도 아까보다 끌림이 훨씬 적게 발생해요.
이상하네. 왜 갑자기.
이게 왜 그러냐면,
음,
이 설명을 해드리면, 중당점에서 뒤를 살짝 들어서 한 칸 반 정도 이렇게 내리면 큐가 들어가면 이게 아래 당점으로 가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아래 당점으로 유지를 시켜줘야 돼요.
아, 유지, 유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잖아요.
아,
공이 밀리는 거예요.
밑으로 쑥.
당점 그대로 쭉, 쭉이 아니에요. 쭉 가볍게 쥐고 쭉 하고 잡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거예요. 아까보다 편안하게 치는데 더 길게 오잖아요.
음.
힘이 더 많이 붙고.
근데 이걸 뒤를 세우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냥 아예 수평으로 하단을 주면 이게 공이 좀 안 오나요?
느리죠.
느려요?
가볍게 쥐고 쭉 집어넣고 큐로 집어넣고 또 쥐고.
그렇죠. 제가 말하는 게 이거예요.
네.
끄는 거는 솔직히 많은 힘이 필요 없어요. 요령만 알면 되니까. 그렇죠. 어우, 제가 아주 원하는 대로 베스트로 치시고 계세요.
와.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들을 잊어먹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큐를 살짝 드니까 좀 쉽네요, 더.
그렇죠. 이것도 처음 하셨잖아요. <laughs>
그때까지 한 10번 얘기했는데 이제서야.
그렇죠. 이제 이렇게 썼어요. 이것도 사실은 마찬가지잖아요.
그것도 뭐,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끌어서 친다는 생각을 좀 버리고 뒤를 들어서 밀리는 힘과 자연 끌림과 이런 걸 복합적으로 돼서 치는 게 유리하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런 걸 설명하고 싶은 거죠. 그렇죠. 보시면은 원샷으로 다 되잖아요.
퍼펙트. 네.
오늘 먼저 깨달음을 얻은 것 같은데 어때요?
네, 완전 깨달았어요. 마지막 후반에. 네.
어떤 부분이죠? 그걸 좀 설명을 좀 해주셔야죠.
이게 일단 그립이 중요한 것 같은데 이것도 얘기해도 되나요?
얘기해야죠.
아, 네. 큐를 일단은 그 당점을 그러니까 수평으로 놓지 않고 약간 뒤쪽 큐를 약간 세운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 각도 그대로 깊이 넣는데 오른쪽 그립 손을 놓지 않고 꽉 잡고 유지하면서 깊게, 그리고 큐가 빨리 나가는 게 아니라 천천히 나가서 쭉
꽉 잡고 깊게가 아니라 가볍게 잡고 깊게입니다.
가볍게 잡고, 저는 계속 노은이가 꽉꽉 쥐라고 저한테 얘기한 것 같고요.
그렇죠.
어쨌든 이런 포인트가 중요한 것 같은데 쌤이 다시 한번 정리해 주세요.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네.
이게 이렇게 챔질을 이용해서 치시는 분들은 위에서 아래로 치시면은 공이 찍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공이 찍혀서 공이 회전량은 많이 먹고 제 공의 일적구에 제 수구에 힘이 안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큐를 가볍게 주시고 중단에서 이렇게 뒤를 이렇게 팔을 이렇게 살짝 드시면은 이렇게 팁으로 한 칸 반 정도 내리셔서 그 각도 그대로 가볍게 주신 상태에서 깊게 들어가고 가볍게 주시면은 생각외로 굉장히 잘 끌리셔서 놀라실 겁니다, 아마.
네, 오늘 놀랐어요. 잘 끌려서. 네.
그리고 아까 뭐 하단을 놓고 큐로 수평으로 치는 것들은요, 거의 공이 뒤로 와서 대회전이 되는 그런 형태.
네.
네.
그럴 때 이제 완전히 엄청나게 끌어야 되는 형태인데 기울기 한 칸 두 칸을 엄청나게 끄는 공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죠?
그렇죠.
각도를 좀 바꿔놓고 이 회전이나 속도가 살아내기만 하면 된단 말이죠.
그렇죠.
네, 하단을 깊이 끌면 공이 느려서 안 돼요. 그리고 너무 많이 끌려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끌어치기는 다른 거에 적용이 되는 거고, 이렇게 이제 옆돌리 같은 엇각 같은 경우에는 임동호 교수님 추천하신 방법으로 치는 게 제일 공이 활발하게 잘 갑니다.
네. 세워서.
이런 엇각 옆돌리기에서 공을 깊이 끌려다가 많이 끌리고 공이 힘이 없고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회전자들이.
네, 맞아요.
그렇죠.
어떻게 쳤을 때 이렇게 이제 힘이 나오고 잘 굴러가는지 오늘 영상 잘 보시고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